예, 거지낚시 각조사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장마철 맞이해서 임하호로 이제 낚시를 갈 건데요. 장마철에 오름수위가 나게 되면은 붕어들이 많고 또 흙탕물을 피해서 잉어나 붕어들이 몰려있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볼 생각입니다. 임하호하고 안동호는 되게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 안동인데요. 안동에 보면은 여기가 안동호, 여기가 임하호입니다. 안동호는 배스 때문에 잉어나 붕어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서 이쪽에는 별로 노릴 게 없고요. 임하호에는 가물치가 많아서 배스가 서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아직 붕어랑 잉어가 좀 많은 편입니다. 다음 주 일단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이요. 가본 곳이 일단 제가 주로 낚시하는 곳은 이쪽 마령 쪽, 여기 이쪽, 여기 마령 쪽 이쪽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다리 건너 여기가 있는데, 여기 마령인데 마령 가는 길에 여기 다리 하나가 있는데 이쪽에, 근데 제가 맨날 다리 밑에서 했는데 잘 안 잡혀요. 다리 밑에 잘 안 잡히고, 물론 여기 잉어가 가득 찬 걸 본 게 여기긴 했는데, 가득 차도 제가 볼 때 이쪽에 완만한 데다 던져야지 있을 것 같아서 이쪽 보니까 차가 내려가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을 찾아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한번 공략해 볼 예정입니다. 여기 일단 여기는 상황 여기 많이 갔던 데니까, 근데 봐서 여기는 물이 너무 많이 차면은 수초까지 차가지고 좀 던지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안 가본 대로 여기를 한번 가볼 예정이고, 그 다음에 34번 국도를 따라가시면은 이쪽에도 있거든요. 여기 34번 국도인데, 제가 가본 데는 이쪽 편에도 갈만한 데가 있어요. 쏘가리 포인트 하나 있고 장어 잡는 데도 있고 한데, 비 오는 날 장어들 잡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장어야 뭐 어디나 좀 흙물지면 잡힌다고는 하는데 저는 입질만 받아보고 건져내지 못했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가는 길이 하나 있고, 이렇게 여기 내려가는 데가 좀 험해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이쪽 차 대고 내려가는데 여기 있거든요. 이번에는 여기 한번 차 대고 내려가는데 이쪽으로 가서 여기랑 여기랑 일단 두 군데 갑니다. 일단 두 군데에다가 시간 되면은 여기 마령 쪽 이쪽 다 차가 진입 가능한데, 여기는 또 잘못 내려가면 또 차가 빠지는데 이쪽은 그리고 이게 상류로도 올라가면요, 상류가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는 건데, 임하호의 상류는 이쪽입니다. 이쪽. 진보면 이쪽이 상류거든요. 근데 여기는 하류가 아니고 이쪽이 하류일걸요. 여기서도 한 물이 내려올 거예요. 일로. 이쪽도 내려오고. 어쨌든 그래 상류는 이쪽이거든요. 진보 이쪽에 쏘가리 포인트 많다는데 저는 여기 솔직히 탐사를 하면 많이 할 데가 너무 많거든요. 여기 이쪽 많고. 올해 한번 여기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쪽에 이 보트 튀면 래프팅 같은 것도 되려나? 이쪽에 용개나무 은행 있는 이쪽은 제가 보트 띄워보고 낚시도 해봤고. 그러니까 장마 때 흙물이 지면은, 근데 흙물 질 정도로 비가 온 것 같진 않아요. 아직은요. 계속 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다른데, 어디선가 흙물이 막 내려오면은 흙물이 막 내려올 거 아닙니까? 여기서 흙물 져서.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흙물이고 그 아래는 흙물이 아니면은 물고기들이 흙물을 피해서 여기 가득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 따라 다르겠죠. 흙물이 어디까지 내려왔냐에 따라서 물고기들이 하류로 물려 내려온대요. 그래서 우리가 물고기라고 생각해도 흙탕물에 싫겠죠. 아가미로 흙이 들어가니까. 정확히는 이유는 모릅니다만 일단 흙을 싫어해서 그러니까 가다가 이런 데로 이렇게 갇히나 봅니다. 이 끝으로. 그래서 진짜 여기서 제가 잉어 떼를 진짜 가득 찬 거 본 적이 있거든요. 또 하나는 이게 호수의 단면도라고 보면, 이게 호수의 단면도라고 이렇게 봤고, 좀 더 완만하게 그릴게요. 여기까지 물이 차 있다고 보면은 물 수위가 높아지면은, 물가 수위가 높아져서 여기까지 차게 되면은 이만큼 땅이 물에 잠기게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지렁이들이 물속에 수장이 되고, 이걸 먹으러 잉어랑 붕어들이 가쪽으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장마철은 잘만 찾으면 진짜 대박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 이쪽 상황 따라 여기 세 군데 한번 보고요. 이쪽 어디도 하나 가보고 싶은데 여기 이쪽? 여기는 완만한 데가 없어요. 있긴 있을 건데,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완만해야, 지형이 완만해야 물이 차오르더라도 잠기는 부위가 면적이 많아야 지렁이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너무 이렇게 돼 있으면 물이 차올라도 잠기는 부위가 없어요. 지렁이가 이런 데 없잖아요. 약간 바닥권처럼 이렇게 완만하게 해서 수초도 있고 그런 데 쪽으로 고기가 몰리거든요. 여기 용계리 근처도 있을 건데 제가 아직 못 찾았어요, 이쪽은. 그래서 일단은 이쪽 진보랑 이쪽은 제가 이쪽은요 나중에 보트 타고 사람 발길 안 닿는 곳까지 제가 가볼 거거든요. 이쪽이 얼마나 오지냐면 도로가 없잖아요. sky view로 보여드릴게요. 이쪽 아까 용계리 이쪽 sky view로 보시면은 제가 가보고 싶은 데가 이쪽 라인인데 이쪽에 진짜 길이 없어요. 길이 없어서 여기 배 타고만 갈 수 있는 데거든요. 이쪽에 제가 배 타고 여기까지는 가봤습니다. 여기서 내려가지고 보트 타고 여기까지는 했는데 수심이 깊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절벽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고기가 없더라고. 여기로 고무보트로 여기서부터 절대 갈 수는 없고요. 보니까 이쪽에 길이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내려서 여기는 탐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사람 안 닿는 데인데 고무보트 여기까지 길이 있으니까 여기 내려서 일로 타보던지 또 오지 여행을 좀 할 예정이 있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에 한번 해보고요. 예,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